그, 아, 그럴 생각인데 왜 그 당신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런 식으로 치고받고 그래요?
열받으니까 하지, 지금.
아, 열받았다고 그렇게 치고받고 그래? 예.
아, 네, 네, 니가 때려라, 그러면 때려.
안경도, 안경도 다 뭐, 안경, 안경값이나 줘, 안경값.
아, 때려, 때려, 때려. 음. 니가 내가, 니 연신내에서 니하고 나가 내가 뭐라 그랬냐.
하여튼 저
내가 당신이, 예, 만났어.
그때 몇 수십 번을 만나서 뭐라 했어.
설득했어, 나, 당신이.
내, 내가 그때 니한테 뭐라 했어.
아, 인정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명, 명, 명의 이전은 안 해주잖아.
그걸 인정한다 했는데.
그렇게 인정은 나가면서 또 그건 안 해.
아, 명의 이전은 안 해주잖아.
인정은 나가면서.
명의 이전 딱 해줘 불고, 딱 하면 되잖아.
그래, 쿨하게 해주고. 아니 누가 뭔데.
아, 내가 지금도, 지금도 오늘 저, 조정에 참여한
그리고 아까, 아까, 아까도 말했지만,
그러면,
이유가, 조정에 참여한 이유가, 어, 나 명의 이전만 해주면은 문중 하청에서 참석시킨다고 그랬어.
아니 당수 어떻게 자손들이 부, 조상을 나누라고 그 말이 어떻게 그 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당수.
어?
그래서 내가 아까 지금 내가 한 소리 왜 칼을 쓰냐 그
아, 내가 지금 이 당신이 그것
아니
말이요.
때문에 온 거야, 내가.
왜
그건 그건
아니, 아니,
칼을 쓰?
논리 비약이고 지금 따로 제사를 지내려는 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요.
그러면 네가 이전을 해주되, 그러면은 우리 저 뭐야 할아버지 몫을 저 시대답을 따로 줘.
그, 그 칼을 댔을 때, 이왕 칼을 댔을 적에는 우리 또 따라 드려야 돼.
그러면 조건부로.
그러면요, 명의 이전만 해놓고 문터답은 문중으로 해놓고,
아 그러면 왜 왜 거기 저 저 문중회의 나오면 안, 안 나오고 그런다.
응.
시대답은 법,
문중해.
문중회의 나오라고 하면 나와서 좀 말을 해야지.
벌게끔을 해준다든지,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
이제 내가 들었으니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해줘.
그렇게 하는
그러면.
법정에서 내가 이야기를 했으니까
것은 그렇게 할 수는 있는 방법은 있어.
그래.
예, 명의는 문중 땅이니까, 이거는.
다음 못해. 내가 뭔지.
예.
그래서 그런 거에 합의가 됐으면 돼.
아, 그리고 당신이, 당신이 나오질 않으니까 울지.
법원에 안 와도 돼.
그러지. 당숙이 안 나오고 나도 나도
나오죠, 나오네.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예,
세 번이나 갔는데.
알았어.
예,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앞으로는 좀 나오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예, 당신이. 어, 이건 집행인이 다른 사람 문제 때문에, 건축 형님 때문에 재판을 지, 진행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이게 그렇게 나가니까.
예. 말 그러니까.
아니, 내가 명석이도 만나보고 지금 저 건축이가 자기는 내 건축하고 내가 통화를 해봤는데 뭐가 하냐면은 나도 목회자로서 법정에 가서 그렇게 싸우고 싶고 그 하기 싶고 또 건축에 뭐 문제가 또 하나 있더라고.
예. 예.
그래서 명석이한테 내가 이렇게 돌렸습니다. 그렇게 저기 명석이가 <coughs> 돌려 자네하고 저기 명석이하고도 뭐 싸웠다며, 도둑놈이라고 하고 막 했다며.
싸웠어. 그럼, 어, 싸웠어.
그럴 수밖에 없죠, 그지. 하다 보면 뭐. 그러면 그냥네 삼촌 얘기 들어보, 지금
이게
원래요?
얘기 들어보니까 부정적인 건 아니네.
예. 자, 난 그러면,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는 그래서 이게요. 당수님 생각은 나한테 분명히 얘기했어. 근데 나는 당수님이 실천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가장 괘씸한 것은 미숙이야. 내가 미숙이까지 쫓아가고 다 그랬어. 심지어 건설, 아, 그러면, 아, 이걸 갖다가 내가 어느 때까지
네가 쫓아가고 하니까 더 그래.
그리고 아니 어떻게 저 회의에 나오라 회의를 안 나와버리는데.
해요. 참, 당수님. 아, 그럼 연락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
그래, 그럼 어떻게 한다요?
그래서, 이게 도저히 방법이, 집행위도 문터다 차근차근 야근야근 넘어가지. 그래서 이제, 이제 변호사가 아까 이거는 내가 변호사를 갖다가 한 달 전에 만나서 이게 답변서를, 당신이 답변서를 받고 내가 해줬어. 전부 다 우리가 회의를 몇 명한테 공지했고 이런 거 다 위임장까지 받아놓고 다 이거 몇 번에 다 했어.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그렇게 해요. 예? 그래서 어, 오늘 내가 여기 나오는 것은 내가 이 문중 땅 가지고 내가 무슨 결정권이 있다고 조정하고 내가 뭐 하겠습니까? 나는 당수님에 나오실 줄 알았어. 당수님 나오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라. 그리고 이 재판은 이거는 내가 이 문터답을 갖다가 당수님 문중명으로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법인회사 서, 서서 농업회사 법인의 주식회사를 그거는 문, 명의 문터답 이전이 돼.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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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 나눈다는 얘기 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문중명으로 어떻게든 만들어. 어, 아니 그러니까 만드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조상 나눈다는 얘기 하지 말고, 앞으로, 예?
그게 재산을 나눈다는 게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조상, 조상.
아니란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제, 제,
누가 조상을 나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시계를 뭐 따로 모시고 그딴 소리 하지 말고.
내가 모르는 소리야 알고.
당수님이 아니 당수님이 의자만 의지만 보여줘.
야, 이 양반아, 뭐, 모르는, 모르고 알거니.
그래서 명의만 어쩔 수 없이 명의 이전되면 소송 진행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나는 이제 이번 회의 때 예, 예, 회의 소집을 해서 당수님 회의를 연락을 해줄 거야.
또, 우리 조상님들이, 어? 그래. 내 새끼다. 응?
연락을 해주고 그래서 어, 명의 이전 해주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민중 땅을 갖다가 내가 한 소리야.
우리 손이다 했으면 그것도 되는 것이지. 무엇이, 뭔 제사를 따로 모시네, 안 모시네. 그리고 이거 재판까지 아, 그 얘기는 하지 말란 말이요. 그 얘기는 왜, 왜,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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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왜? 걸 수 있는 결정권을 법정까지 오라게.
회의에 나올 때 안 나오니까 이렇게 간 거 아니요.
나는 이거는 있잖아.
안 나오니까.
시대답으로 해서 진짜 그 또 <clears throat> 시대답이라 해서 우리 땅에서 이거 저기 해주면 되는 거지.
예, 나오버리는 일이 없지. 안 나와버리는데.
목을 지어주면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소유권, 그러니까 그 방법은, 방법은 논의를 해야 되고, 아, 그 소유권 자체는 누가 손을 대니까 자꾸자꾸 내 땅이니 우리 아버지 땅이니 이렇게 하니까 소유권을 문중으로 넘기라 이거예요.
그런 게, 그것을 안 보, 보지 말란 것도 아니고, 어? 저왜 그래. 문중을 해놓자, 이 말이요.
내가 우리 아버지 땅이라 하디야?
아따.
당숙은 안 그러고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
당숙이가 그랬단 말이 아니잖아, 지금.
아, 참.
당숙이 그랬단 말이 아니고, 그렇게 말들을 하니까.
어떤 놈이 지 아버지 땅이라 했네.
에?
아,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 내가 그러잖아요.
아니다.
아니, 미숙이가 그런다 하잖아, 미숙이가. 그런다 하잖아.
참, 직업구먼.
그러니까, 그 미숙이만 하라고 또 문중을 하라고 그래서, 강숙네도 공이 문중을 해놓고,
에이, 그거는 이제 미숙이가 하는 이야기고, 이제 오, 오기 반 집행이 그애도 그러니까 아까 형님 말이 맞아.
또 집행이는, 아, 집행이. 어.
그게 천, <coughs> 천 변호사 비용 가지면 그놈 너는 이놈을 우리가 그때 그래 경매 받으러 갈 텐데 뭐라 하죠? 받아보면 우리가 받아보면은 어? 그걸 조정할 수가 있는데 딴 놈이 받아버렸으니 그 어떤 아는 놈이야? 네 아는 놈이야?
모르죠. 어떻게 알아? 내가 어떻게 알아? 그 사람을.
그, 그, 뭐, 뭐, 경매
어, 나, 어,
김,
받았다는 거, 저, 저,
내가 나중에서 알았지.
김.
소스, 소스도 몰랐는데, 뭔.
그럼.
아니 우리 경매 날짜를 그래 알았잖아. 그게 뭐 그게 같이 이야기하는 게 유찰될 줄 알았어.
아, 경매 날짜는 그 다음날에 나는 그때 문중, 문중리를 손을 떼가지고.
문중 땅이니까 누가 안 될 줄 알았는데 내가.
아, 그러니까 당수님 그때 참여를 했잖아요. 나는 그때 문중리를 갖다 썩은 물이라고 해서 갈아쳐가지고 나는 문중리를 그만 떼었고, 그래서 나한테 연락이 와서 그러면 문중 이사들하고 논의해라고 연락을 해줬어. 근데 논의를 안, 않더라고. 그러면 내가 문중리를 손 뗀 사람이, 예, 이걸 어떻게.
예, 자, 앞으로는, 그, 어린 애기들처럼 막 이렇게 시고하지 말고, 건설적으로 얘기합시다.
그래서 그때
되겠어. 말, 삼촌 말 의식구조 이야기 들어보니까 되겠구만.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이런데 비용 쓰지 말고
그러니까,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예.
그래.
저기를 살리라.
아니, 그러니까, 예.
맞소, 맞소, 맞소.
장손이 살아야 후손이 산다.
그럼 그렇게 지금이라도 그냥 쿨하게.
장손이 살아야 후손이 살아.
그렇게 하면은요, 소송 기간도 더 빨리 끝나. 왜냐면은 나는 당수하고 건축 형님네만 해주면은 인규나 건상이 형님이나 다 일 차 처리로 해주기로 했다고 했어. 어, 어.
아, 다 이미 했어, 했어. 이미 다, 다 한 거예요.
아, 그리고 저 뭐야, 백두당 숭례는 다 했고.
그러면 야, 저 상기료 해줘야 되고 또
아, 상길 일당 숭례 구남매가 소유권만 명의 이전만 해주면 돼.
해, 해주면 되고 또
건춘이 형님네, 윤회당 숭례하고.
또 누구?
윤회당 숭례.
어, 거기는 또 몇 명이요?
윤회는 육남매.
육남매 거기 해줘야 된다.
어, 그러니까. 예.
그, 또, 그, 두, 두 집만 하면 된다, 이 말이요.
두 집이 제일 문제예요.
다 됐다, 뭐, 다 됐어.
그 다음에 지평이까지 세 집이 제일 문제야.
그러면
집행이, 집행에서 내가 조만간 만나러 가야지, 또.
그러면 집행이를 만날 수 있나?
연락처 다 알아, 알아냈어요.
아니, 주, 주소 알아놨으니 내가 갈라.
어,
법원에서 명,
어.
가면은 집행을
명매를.
내가 당숙 얘기도 내가 전하려고, 내가.
내, 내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인데 집행인을 만나면은
그래서, 예, 예. 당신이 한번 그렇게 생각해봐. 나는 그래서 이, 이 말씀을 오늘 전해드리고 왔어요.
네가 가서 집행인을 만나면은 나는 집행인 얼굴도 몰라.
나 솔직히. 내가 여기 뭘, 뭘 보셔야 예?
당숙, 당숙 멋쟁이잖아. 나 알아, 당숙.
뭐, 뭐, 뭘, 뭐, 멋쟁이야. 뭐, 멋쟁이 아니야.
당숙, 당숙 인품도 다 알고 내가 다 알아.
아이씨, 조, 아이, 조카를 갖다가 뭐, 씨, 머리로 처박는 사람이 어디 있어, 씨.
예? 아니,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성질 얼마나
아이고,
이제 성질, 성질 날리면
니 씨, 여기서
아니, 성질
그것이고.
네가 안 나와버렸으면 씨, 오늘 그걸 안 하니 나도 기분 좋게 하면 변호사하고 만날 줄 네 만날 거 생각도 안 했지.
날 때. 아니, 난 당순이 만나러 왔어, 당순이.
<laughs>
난 당순이 내 전화 안 받으니까 내가 당순이 만나러 왔어.
자, 자, 당숙, 당숙. 자, 한번 해봅시다, 우리.
아이, 왜 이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눈 게 아니라.
어떻게 우리 조상을 우리가 나눈다. 그런 말도 하지 마시오. 아니, 뭐 제살 떨어진단 말이야. 그 말이야, 말이. 그, 그런 말 어떻게 함부로 해.